항문이 붓고 아프면 농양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꼭 참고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대항병원 대장항문외과 이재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항문의 통증을 주증상으로 하는 항문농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항문농양은 발생 원인에 따라 다양한 분류가 가능하지만 임상에서 보는 대부분의 항문농양은 항문샘의 감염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오늘 말씀드리는 항문농양은 항문샘의 감염에 의한 농양에 국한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부분의 항문농양은 항문샘의 감염으로 농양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주로 남성에서 발생하지만 여성에서도 드물게 발생하며 비교적 발생 빈도가 높은 질환입니다. 항문샘은 항문관의 중간 부위쯤 대략 항문에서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안쪽 부위에 위치하는 치상선이라고 하는 부위로 분비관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 분비관을 통해 감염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감염이 발생하면 감염된 분비샘에서 농양이 발생하고 내괄약근, 외괄약근, 항문거근 등 주변 조직의 근섬유와 근막을 따라서 농양이 진행하게 되며 그 해부학적 위치와 경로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농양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항문농양이 일반적인 농양과 다른 점은 항문농양은 농양의 치료로 끝나지 않고 치루로 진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항문농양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 농양이 제거되더라도 추후 치루로 진행할 수 있고 실제로 대부분의 치루는 농양의 단계를 거쳐 치루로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문농양을 적절하게 치료하더라도 적게는 이십, 삼십 퍼센트, 대략 오십 퍼센트 전후에서 치루로 진행하기 때문에 농양의 단계에서부터 농양의 위치나 형태에 따라 적절하게 치료하여야 치루의 가능성을 최소화하고 향후 치루로 진행했을 때 괄약근의 손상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항문농양의 증상은 일반적인 농양의 증상과 동일합니다. 일반적으로 농양이 발생하면 발생 부위의 부종과 발적, 통증, 열감을 동반하게 되는데 항문농양도 동일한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항문 부위가 붓고 통증이 나타나며 국소적인 열감과 압통이 나타나는데 발생 초기에는 부종이 없이 불편감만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항문 심부에 발생할 경우 외부에서는 특별한 변화가 없이 통증만 나타나기도 합니다. 만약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쳤거나 방치된 경우에 농양이 심하게 진행하게 되면 전신적으로 열이 나거나 근육통, 오한 등 몸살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항문 농양의 진단은 병력 청취, 즉 어떤 증상이 언제부터 있었는지 확인하고 항문수지검사를 통해 농양의 소견이 있는지 확인하면 대부분 진단이 가능하지만 항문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농양의 형태나 위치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농양은 항문 주변의 해부학적 구조물을 따라 진행하면서 다양한 부위에 다양한 형태의 농양이 발생하기 때문에 육안적인 소견만으로 확인되지 않는 농양이 발생하거나 동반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항문 깊숙이 농양이 있거나 괄약근 사이에 농양이 발생할 경우 일반적인 진찰로는 확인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특히 괄약근 사이에 농양이 발생할 경우 농양의 초기에는 초음파 검사라도 진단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추적 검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항문 농양에 대한 치료 원칙은 조기 배농수술과 항생제 치료를 병행하는 것입니다. 농양이 진행하면 자연 배농되는 경우도 있지만 화농성 분비물이 잘 배액되도록 충분한 배액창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정에 따라 부득이하게 항생제만으로 치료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삼 일 항생제를 복용하여도 통증의 감소가 없거나 항생제를 복용하는데도 오히려 증상이 악화된다면 즉시 배농수술을 시행하여야 합니다. 적절한 시기에 배농이 안되면 농양은 주변 조직으로 진행하면서 심한 형태의 농양으로 발전하게 되고 고령이나 당뇨 등 만성질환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 드물지만 괴사성 근막염으로 진행하여 심각한 상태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농수술 시에는 농양의 위치와 범위, 농양의 형태, 내공의 유무, 배농수술 후 추후 치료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술 방법을 결정하게 되는데 단순 절개 배농, 배액관의 삽입, 세톤 수술, 일 차 치루 절개술 등 다양한 방법이 가능합니다. 배농수술 후 상처는 봉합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름을 제거했더라도 일정 기간 화농성 분비물이 지속적으로 배액되기 때문에 배액창을 확보하기 위해 상처는 절개한 상태로 자연적으로 아물기를 기다리게 되는데, 보통 상처가 완전히 아무는 데는 약 삼, 사 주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주기적인 상처의 소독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단순 좌욕만으로 상처를 관리해도 대부분 문제없이 치료됩니다. 다만 상처의 청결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배변 후에는 물로 씻거나 좌욕을 할 필요가 있으며, 배변 후 좌욕이 불가한 경우에도 물티슈의 사용은 권하지 않습니다. 배농수술 후에 보통 삼, 사 주 경과하면 상처가 완전히 아물게 되는데, 한 달이 지나도 외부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 않거나 분비물이 묻는 경우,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다가 상처 부위에 여드름처럼 소량 고름이 고였다가 터지는 경우 치루의 증상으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치루로 진행하더라도 자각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어서 배농수술 후 두세 달 후 추적 관찰을 통해 치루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항문이나 항문 주변에 통증이 동반된 부종이 있다면 항문 농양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농양으로 진단되면 배농수술이 가장 효과적인 치료이며, 농양이 치료된 후에도 치루로 진행하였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항문 농양과 치루로 의심될 경우 대장항문 전문병원에서 전문의에 의한 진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